오늘의 강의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도노반입니다. 오늘은 담보물권의 하나인 질권에 대해 짧게 언급만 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부동산 경매와는 그닥 관련이 없기 때문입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질권은 채권의 담보로 채무자 또는 제삼자가 제공한 물건을 점유하고 그 물건에 대하여 다른 채권자보다 자기 채권의 우선 변제를 받을 권리입니다. 질권이란 전당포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당포에 물건을 맡기고 돈을 빌렸다면 그 물건을 찾기 위해서는 원금과 약정이자를 지불해야 그 물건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전당포는 그 물건에 관한 채권이 변제될 때까지 그 물건을 내주지 않아도 되는 질권이 있습니다. 변제기가 도래하면 그 물건을 팔아 자신의 채권을 변제받을 수 있습니다. 질권은 보통 동산에 관한 권리이므로 부동산을 취급하는 경매에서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다만 권리에 관한 질권이 요즘은 자주 등장하는데 이는 엔피엘과 관련이 있어서입니다. 권리질권에 대해서는 엔피엘 시간에 다시 언급하겠습니다. 기초가 부실한 고수는 없습니다.